두 손 들고 I lift my hands. 두 손 들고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 개 22 3, 4절 말씀. 아멘. 두 손 들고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두 손 들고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내 생명 드리리라.
두 손 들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다시 오실 왕 여호와께 오직 주만이 나를 다스리네. 나 주님만을 섬기리. 헛된 마음 버리고 성령이여 내 영혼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앞에 <coughs> 내 생명 드리리라. 아우, 감기가 왜 이렇게 안 떨어지냐. 며칠째야. 주님, 다시 저주가 없으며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저희 이마에 있으리라. 개 22, 3, 4절 말씀. 아멘. 찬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하루가 주 안에 있나이다. 아버지, 좌우로 흔들리지 아니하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안에 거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시며 아버지 사랑을 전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나한테 잘해주는 사람에게 잘해주는 것은 아버지 하나님 쉬운데 나한테 못해주고 나를 비방하고 비판하고 아버지 아프게 하는 사람들을 아버지 사랑하기가 너무 힘이 드오니 아버지 마음을 더 넓게 하여 주시옵시고 잔잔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 사람의 입장을 이해할 수 있는 아버지 하나님 너그러운 마음을 오늘 이 하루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옵소서. 긍휼히 여김을 받았듯이 아버지 하나님 그들을 위하여 긍휼을 베푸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했습니다. 주님 흠향하여 주셨을 줄 믿습니다. 오늘 이 하루도 작은 예수의 삶을, 크리스찬의 삶을, 사랑을 나누는 삶을 살아가기 원합니다. 아버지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찬양 받아 주시옵소서. 그러기에 합당하신 주님이십니다. 아버지 항상 기뻐하게 하시고 쉬지 말고 기도하게 하시고 범사에 감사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